안녕하세요. 시장의 트렌드와 맥점을 읽어주는 남자 박찬홍입니다. 오늘 내일장 뭐사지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까지 이벤트 하니까요. 여러분들 이벤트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아, 제가 상반기 베스트, 일 분기, 이 분기 베스트까지 받았고요. 네, 그 다음에 내일은 플러스 일 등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이벤트 하고 있으니까요. 네, 꼭 관심을 가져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어제 말씀드린 종목 진성 티이씨, 네, 그리고 주성 엔지니어링, 제우스 오늘 급등하는 흐름을 보였는데요. 먼저 진성 티이씨는 어, 캐터필러의 이 하부 부품, 어, 특히 롤러나 뭐 이런 그 sprocket, 아이 뭐 sprocket하고 롤러, 무한궤도 바, 바퀴 부분 이런 것들을 납품을 하고 있는데, 글로벌 일 등인 캐터필러 회사에 납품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진성 티이씨는 어제 장 끝나고 오늘 아침 관심주로 말씀을 드렸는데요. 네, 오늘 시가 기준으로 해서 종가 육 점 사공 퍼센트 상승하는 흐름을 보였고요. 어, 그 다음에 장중에는 팔 퍼센트 이상 상승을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주성엔지니어링, 주성, 주성엔지니어링은 에스케이향 증착장비, 반도체 증착장비를 만드는 업체인데요. 원래는 디스플레이 쪽을 주력으로 했었는데 이 반도체 증착장비 에스케이에 지금 납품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주성엔지니어링 같은 경우는 어제 또 종가에 아우 이렇게 많이 올라간 걸 왜 얘기했을까 이렇게 의견을 제시해 주시는 분들이 있는데, 오늘 시가 기준으로 고가에 오 퍼센트 상승을 했고요. 어, 그 다음에는 오늘 시가 대비 사 퍼센트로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시가 기준으로 해서 오 퍼센트 이상 올랐기 때문에 또 어떻게 보면 미션 성공이죠. 그죠? 네, 그리고 마지막 종목입니다. 제우스인데요. 제우스는 에이치비엠, 반도체 에이치비엠에서 세정장비 쪽을 주력으로 하고 있는데, 이 제우스 같은 경우도 많이 올랐다는 얘기들이 좀 많이 나왔어요. 그래서 어제, 어제 이렇게 보시면은 어제 십자형이었어요. 십자형이어가지고 어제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네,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어, 또 고가가 무려 십 퍼센트 올라갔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시가 기준으로 따지면은 한 십이 퍼센트 정도 올라간 거거든요. 고가권으로. 그리고, 그리고 종가로는 이 점 육이 퍼센트 올라갔는데, 이 고가까지 채, 그 채공했던 그 시간이 굉장히 오랫동안 아침에 아홉 시 사십 분까지 약 사십 분 동안 계속 올랐기 때문에 충분히 수익을 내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지금 여러분 내일장 뭐사지 종목들 여러 종목들 아, 알려드리고 있, 있습니다. 보통 하루에 네 종목에서 다섯 종목 정도 어, 소개시켜드리고 있는데, 그 종목들이 그 다음날 시가 기준으로 많이 올라요. 장중에. 여러분들 깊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자, 회원, 회원분들을 위해서, 어, 지금 열심히 해서 유료 회원 수익에 크게 기여했다고 이번에 와우넷, 한국경제티비 와우넷에서 상반기 베스트상을 줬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장 키포인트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지수는 상승을 했는데 체감은 그렇게 썩 좋은 편이 아니었습니다. 체감 쪽으로 한번 보면은 네, 이런 부분인데, 지금 오늘 같은 경우는 아, 상승 종목 수가 코스피에서는 이백사십이 개, 하락 종목 수는 육백오십사 개가 하락을 했고요. 코스닥에서는 이백육십일 개 상승, 하락 종목은 천이백팔십칠 개 종목이 하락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오늘 증시 흐름을 보면요, 반도체 섹터하고 대부분의 종목이 오늘 하락을 했죠. 네, 그리고 배터리 셀, 예, 배터리 양극재 관련주들 많이 올랐고요. 어, 특히 에코프로비엠 오늘 또 급등하는 흐름을 보였습니다. 자, 한번 보시면은 에코프로비엠 같은 경우는 오늘 또 십사 퍼센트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그리고 어, 오늘 포스코 그룹주들, 어, 여전히 상승 흐름을 이어가고 있었는데요. 네, 보시면은 아, 포스코 퓨처 M 같은 경우는 오늘 무려 십 퍼센트 종가 마감을 했고요. 포스코 인터도, 어, 마, 마찬가지로 십이 퍼센트. 그러니까 포스코 그룹주 쪽으로 그 수급 쏠림이 굉장히 심했습니다. 또 한 가지, 오늘 엘에스 그룹주들이 오늘 엘에스 지주사 엘에스가 상한가 마감, 그 다음에 엘에스 일렉트릭 오늘 이십오 퍼센트 상승 마감, 그리고 엘에스 네트웍스가 또 상한가 마감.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엘에스그룹의 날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엘에스그룹주들이 시장에 관심을 받은 이유 중에 하나는요, 이차전지 자회사를 통해서 이차전지 사업하고 또 엘에스그룹 자체가 좀 저평가되어 있다. 그리고 엘에스, 엘에스그룹은 뭐 전력 케이블이나 전력기기, 변압기 이런 쪽 사업을 많이 하고 있는데, 우크라이나 재건 이슈가 좀 부각이 되고 또 각국의 인프라 투자 확대에 따른 수혜를 엘에스그룹이 볼 수가 있다. 특히 유럽 및 대만 쪽에 해상 풍력 발전할 때 그 해상 케이블을 또 엘에스그룹에서 어, 수주를 많이 받아가지고 그런 부분이 좀 이슈화되면서 오늘 엘에스그룹주들이 강세 흐름을 보였습니다. 자, 오늘 지수 상승에 기여한 종목들이 일부 시총 상위 종목들이 지수, 지수 관련주로 해서 그쪽으로 쏠림 현상이 너무 심했어요. 그 외에 뭐 시장에 관심 없는 종목들은요, 수급이 받쳐주지 않아서 삼, 사 퍼센트 빠진 종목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아, 지금은 이 분기 실적 시즌이니까 이 분기에 실적이 잘 나올 만한 종목들, 어, 미리, 미리 예, 여러분들 매수해가지고 기다리는 전략도 필요하고요. 특히 이제 어닝 시즌에 돌입을 했죠. 그렇기 때문에 변압기, 즉 전력기기 관련주, 엔터주들, 건설기계 업종에서 굴삭기 관련주들은 계속 관심 있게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포스코홀딩스 상승에 상승에 따라서 포스코 그룹주들 상승에 따라서 엘에스그룹주, 그 다음에 고려, 고려 아연까지 상승을 했어요. 그리고 이차전지와 비철금속 어, 관련주들 있잖아요. 그러니까 어, 원래 그 철강이나 비철금속이나 이런 쪽 사업을 하던 회사들이 이차전지 사업을 하면서 시장에 관심을 받으면서 수급 쏠림 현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그 다음 종목이 뭘까? 네, 이 방송 끝까지 들어주시면 이 제이의 엘에스그룹주들, 제이의 포스코 그룹주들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장 특징주와 특징 섹터는요. 고려아연이 첫 town hall meeting을 진행을 했고, 그린수소, 뭐 암모니아, 신사업 기대감도 있지만 결국에는 제이의 엘에스그룹주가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어, 기대감도 반영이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십사 퍼센트 상승을 했고요. 오늘 포스코 인터내셔널, 포스코 그룹에서 자원개발, 네, 그런 쪽을 또 담당하는 게 포스코 인터인데, 이 실적 호조 기대감이 있고요. 그 다음에 그룹사 시너지 기대감이 있습니다. 자, 포스코 퓨처엠은 양극재, 음극재 사업을 하고 있는데 이차전지 사업 성장에 따른 수혜를 직접적으로 볼 가능성이 있다. 네, 이런 부분이 부각되면서 십 퍼센트 넘게 상승을 했고요. 그 다음에 씨제이 씨지브이는 이 상반기 흑자 전환 가능성에 의해서 십오 퍼센트 상승 흐름으로 마쳤습니다. 오늘 엘에스그룹이 시장 전체적으로 보면은 주인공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지주사인 엘에스 상한가 마감, 엘에스네트웍스 상한가 마감, 엘에스일렉트릭, 변압기하고 전력기기 쪽을 담당하는 엘에스일렉트릭이 이십오 퍼센트 상승 마감을 했고요. 어, 그 다음에 케이블 쪽인 엘에스전선은 플러스 이십일 퍼센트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자, 미국 인프라 투자 확대 그리고 실적 기대감, 이 분기 실적 기대감에 에이치디 현대인프라코어 십칠 퍼센트 상승을 했고요. 에이치디 현대건설기계 십 퍼센트. 근데 실질적으로 에이치디 현대인프라코어는 저쪽 중국향이에요. 네, 중국 쪽 비중이 좀 크고, 에이치디 현대건설기계가 인도나, 아, 저쪽 북미 쪽 이슈가 좀 있습니다. 자, 아무튼 에, 글로벌 각국이 인프라 투자 확대, 그리고 특히 이제 미국이나 북미 쪽은 지금 공장, 에, 팩토리 건설이 확대되고 있죠. 그런 부분에 건설기계 업종이 실, 그 건설기계 수요가 늘어나면서 건설기계 업종 실적이 이 분기 좋지 않을까 하는 그런 기대감이 있으면서, 어, 시장에 관심을 받았습니다. 자, 오늘 좀 특징적인 부분이 실제 이 분기 실적 시즌에 접어들면서 이 엔터주들도 지금 강세 흐름을 보였는데요. 특히 이 아이돌 컴백, 그 다음에 뭐 예를 들어서 제이와이피 엔터 같은 경우는 트와이스 미사모가 데뷔를 하면서 어, 상승 흐름 이어갔고요. 또 하이브 같은 경우는 이제 비티에스의 정국이 예, 빌보드 핫백 일 등 하면서 이슈화 되면서 삼 퍼센트 상승을 하는 흐름을 보였는데, 전반적으로 엔터주들은 강세 흐름이 이어갔습니다.
자, 오늘의 하이라이트 내일장 뭐사지 종목인데요. 자, 내일장 뭐사지 종목은 내일장의 시가 기준으로 합니다. 여러분, 시가 기준 또는 어, 제가 말씀드린 이렇게 예, 그 매수 범위를 그림으로 표현을 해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지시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제이와이피 엔터 말씀을 드리면요. 제이와이피 엔터는 오디션 프로그램의 강자고요. 트와이스 미사모가 데뷔를 합니다. 아, 오늘은 엔터주들이 전반적으로 강세 흐름을 보였는데 에, 하이브의 에, 비티에스 정국이 핫백 일 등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슈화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이와이피 엔터는 이 분기 실적 기대감이 있는데 스트레이드 키즈, 네, 스트레이드 키즈가 이 분기 실적에 굉장히 기여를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소속 아티스트로는 트와이스, 엔믹스, 있지, 네, 그리고 니쭈, 그 다음에 스트레이 키즈가 있고요. 이번에 트와이스가 열네 개 지역 이십삼 회 월드 투어 예정이고요. 어, 일단은 그리고 있지는 첫 월드 투어를 진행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제이와이피 엔터 차트를 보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이와이피 엔터는요, 직전 고점이 십사만 육백, 십사만 육백 원이에요. 근데 이번 오늘은 십사만 천백 원에 끝나서 직전 고점을 돌파하는, 그, 살짝 돌파했어요. 그래서 거래량을 동반한 장대 양봉이 나왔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좀 관심을 좀 가져주실 필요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어, 만약에 내일 공략을 한다, 그럼 너무 높은 가격에 공략하지 마시고요. 오늘 종가 부분과 요 정도 라인, 제가 이렇게 선을 이 노란 박스권을 그어드리니까 요 안에서 관심을 좀 가지세요. 조금 자세히 한다면은 너무 높게 하지 마시고 이렇게 해서 요 정도, 네, 요 정도 구간에서, 즉 좌저우지로 해서 좌측의 저항 부분이 우측의 지지라인이니까 좌저우지를 생각하면서 공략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종목입니다. 코오롱인더인데요. 코오롱인더는 원래 화학소재 필름 그리고 타이어 코드, 아라미드를 만드는 회사인데요. 타이어 코드는 이 위, 그 다음에 아라미드는 삼 위를 기록을 하고 있고요. 아라미드 증설 효과가 하반기에 나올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아라미드 증설 효과. 그 다음에 이차전지 배터리 사업을 지금 진행 중에 있는데 이차전지 음극재 사업도 진행하고 있고, 특히 이제 이차전지 배터리, 즉 배터리 리사이클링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 에, 스타트, 스타트업 기업인 알디솔루션하고 지금, 어, 협업해서 이차전지 배터리 리사이클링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올해 이 분기는 어, 컨센서스보다 상향될 것으로 보고 있어서 실적 그 증가와 영업이익 기대감이 있습니다. 그래서 코오롱인더 한번 관심 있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코오롱인더 차트 보면서 말씀드릴게요.
자, 코오롱인더 같은 경우는 거래량을 동반한 장대 양봉 어, 나왔어요. 네, 그리고 한 달 기간의 기간 조정. 그런데 이 지금, 지금 엘에스 그룹주들이 강세 흐름을 보이면서 급등하는 흐름을 보이면서 그동안 화학업종으로 소외를 받았는데 이차전지 사업을 확대하고 있는 코오롱인더도 시장의 관심을 받지 않을까 하는 그런 기대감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관심권에 넣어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 종목인데요. 대덕전자입니다. 대덕전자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이 피씨비 쪽, 지금 서버 디램 쪽 수요가 늘어나고 있는데, 지금 서버 디램 수요가 늘어나면 그 밑에 이제 기판이 들어가기 때문에 서버 디램 기판 수요도 굉장히 많이 늘, 많이 증가할 것으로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전장용 에프씨, 에프씨비지에이 쪽, 그쪽 수요도 좀 늘어나고 있어서 이 분기 실적은 좀 저조할 수 있어요. 네, 반도체 업황이 좋지 않았으니까. 하지만 삼 분기, 사 분기로 가면 갈수록 실적이 좋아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에프씨비제이 잠깐 또 보시면 대덕전자가 선제적으로 에프씨비제이 투자를 완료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주문만 받으면 되죠. 글로벌 오에스에이티, 네, 글로벌 어, 패키징 외주 업체들, 후공정 외주 업체인 이 패키징 업체들로부터 어, 앞으로 협력을 강화하고 있어서 어드밴스드 패키징 고도화에 따른 에프씨비제이 기판 수요 증가에 수-, 직접적인 수혜를 대덕전자가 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금 추세는 티에스엠씨나 인텔이나 어드밴스드 패키징 쪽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이 어드밴스드 패키징에 쓰이는 에프씨비제이 기판이 예, 앞으로 수요가 많이 필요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그런 부분을 봤을 때 예, 이 분기 실적 저, 저점에 삼 분기, 사 분기 개선이 분명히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대덕전자 같은 경우는 기술적으로 보시면은, 자, 여기 보세요. 그 거래량을 동반한 장대 양봉과, 아, 양봉의 이후 사이점, 네, 요 라인이 주요 지지 라인입니다. 여기 깨지면 안 되겠죠. 그래서 요 라인 부근에 와 있기 때문에 오늘, 어, 음봉인데 내일 아침에 관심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손절은 여러분들 짧게 삼에서 오 퍼센트 짧게 짜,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손절 라인은. 자, 마지막입니다. 유니셈인데요. 유니셈은 반도체 장비 쪽에서 유해가스 정화장치, 즉 scrubber 쪽을 담당을 하는데 국내 최초로, 어, 이 scrubber 그 최초로 개발한 업체입니다. 네, 그러면서 scrubber 쪽에서 국내 일 등 기업이에요. 네, 그리고 이제 원래는 디스플레이 쪽도 하고 있고 그렇습니다. 네, 근데 중요한 거는 이 유니셈은 그 반도체나 디스플레이 공정상에서 만들어지는 그 유해가스를 정화하는 장치, 그리고 이 반도체를 만들려면은 안정적인 온도 유지가 중요한데 그 안정적인 온도를 유지하기 위한 chiller 장비, 요런 쪽을 얘네가 어, 하고 있습니다. 자, 유니셈을 보면요, 과거에 제가 옛날에 매매를 했었을 때는 굉장히 저평가되어 있고, 어, 뭐 실적이 꾸준한 그런 종목으로 알려져 있었는데, 에, 일단 일단 올해 삼, 사월 달에 그 상승 이후에 굉장히 오랜 동안, 그러니까 한 사월 달부터 조정이 들어가더니 예, 칠월까지 꿈쩍도 안 했었는데요. 어, 칠월 십칠일 날 거래량을 동반한 장대 양봉이 나왔어요. 그리고 옆으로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 예, 요거는 기간 조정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요 라인에서 어, 이탈하지 않는다면은 어, 지금 자리에서는 관심 있게 보시고요. 내일 아침에 시가, 시가에서 많이 크게 밀리지 않는다면은 관심권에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시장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시장은 어렵지만은 상승 종목은 분명히 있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어, 지금 내일장 뭐사지 이 방송을 통해서 말씀드린 종목들 관심 있게 보시고요. 그런 종목으로 여러분들이 부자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어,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